뇌경색과는 다르게 전조증상 없이 발생하는 뇌출혈 주요 증상 세 가지. 첫 번째, 극심한 두통. 인생에서 느껴본 적 없는 혹은 망치로 내려찍는 것 같은 극심한 통증이 갑자기 발생한다면 혈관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파열되어 뇌출혈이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번째, 편측마비. 출혈 부위에 따라 뇌의 운동 중추가 손상되면 얼굴이나 팔, 다리 등의 한쪽 근력이 저하되거나 마비 증상이 나타나는데 특히 피질 근처를 침범한 경우 안면마비부터 시작해 상하지 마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. 세 번째, 의식 저하 및 혼수. 뇌 안에서 출혈이 발생하면 혈종이 커지면서 두개 내 압력이 급격히 상승하는데 이로 인해 의식이 흐려지거나 반응이 느려지는 의식 저하가 나타나며 심한 경우 곧바로 혼수 상태에 이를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현기증, 구토, 언어장애, 시야장애, 감각 이상 등이 갑자기 동반될 수 있으며 이러한 증상이 한꺼번에 또는 순차적으로 나타난다면 뇌출혈로 인한 뇌손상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므로 즉시 응급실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